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8월 3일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인사법을 배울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자, 날짜 한번 볼게요. 수요일, Wednesday, August, August, 3rd, 3rd, first, second, third까지는 이렇게 간다고 했죠. 그 다음에 뒤에부터는 fourth, fifth 이렇게 th가 붙습니다. 20, 22. 자, 오늘은 작별 인사를 좀 배워볼 거예요. 이제 헤어질 때 인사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Goodbye, 그죠? Goodbye 하시면 돼요. Goodbye, goodbye, goodbye. 네, goodbye는 많이 들어보셔서 아주 익숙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I love you가 다 듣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TV나 영화나 이쪽에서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완전 기초인 분들도 많이 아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goodbye나 뭐 I love you 이런 것들은 쉽게 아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헤어질 때 이런 인사가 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추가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헤어지는데 보통은 이제 goodbye 하고 나중에 또 만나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영어에도 있습니다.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나중에 또 만나, 또 봐. 이런 느낌이에요. See you. 그러니까 see you. 그러니까 나는 너를 보겠다. 너를 보겠다. 언제? Later. 이게 later이 나중에란 뜻이에요. 나중에. 나중에. 그래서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 see you later 이런 느낌이에요. See you later. Goodbye, see you later 붙여서 하시면 돼요. Goodbye, see you later 이렇게 하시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이런 느낌이 나는 겁니다. See you later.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문구나 어디에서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Have a good time. 네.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time. 요 time은 day를 쓰셔도 돼요. 이제 요거는 이제 만나고 이제 헤어질 때에 이제 남은 하루, 남은 시간 행복해라, 좋은 시간 되라 이런 느낌이에요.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day. 여기는 have a Have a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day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게 식당이나 이제 가게 이런 데서도 이제 나올 때 있잖아요. 뭐 수고하세요, 우리는 뭐 수고하세요 이런 말 쓰지만 영어에 사실 수고하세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쓰면 좋아요. 그래서 나올 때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day 하시면 이제 가게나 이런 데서 네, 나올 때 쓰시면 좋습니다. 약간 수고하세요 느낌의 그런 인사입니다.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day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하나는 더 뭐냐면 take care. 네, take care. 이게 약간은 몸 조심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헤어질 때에 네, take care bye까지 붙이기도 하거든요. Take care bye. 뭐 이제 몸 조심해 잘 들어가. 이제 몸 조심히 잘 들어가야 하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몸 조심해 같은 느낌이 바로 take care이에요. Take care. 그다음 뒤에다가 bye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남녀가 헤어질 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들어갈 때, 여자친구 들어갈 때 take care bye 이런 식으로 쓰면 좋습니다. Take care bye, take care, take care. 네, take care, take care 이렇게 쓰셔도 되고 뒤에 bye를 붙여서 take care bye, take care bye. 네, 이렇게 오늘은 헤어질 때 인사를 좀 배워봤어요. 이런 인사법이나 이런 것들은 문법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 문장들 그대로 흡수하시는 게 좋아요. 그대로 흡수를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I love you처럼 이렇게 익숙해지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또 어떤 인사법으로 만날지 내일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